아니 검찰총장이 왜 학교 이사장으로 가? 아, 나 진짜 이거를 이해를 못 하겠어요.
아 그러니까 이 검찰에서 이사장님이 딱 거기 검찰총장으로 가 계시니 처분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무혐의 처분 내리기 직전에 검찰총장 출신이 하나고의 이사장으로 간다고.
직전에 <laughs> 검찰총장이 이사장으로 가세요.
윤석열 정권의 방송장악 과정에서 현재 내정설이 돌고 있는 바로 이동관 전 수석. 아시다시피 이 사람의 자녀 학폭 논란도 꽤 파장이 큽니다. 그런데 일각에서는 자녀가 학폭한 걸 가지고 어떻게 부모에게까지 문제를 삼을 수 있겠냐라는 의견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이동관 씨 자녀 학폭 사건의 문제는 자녀 문제로만 끝나지 않는다는 데 있습니다. 이 학폭 사건을 수습 내지는 무마하기 위해서 이동관 씨 내외가 학교와 학교 이사장에 여러 영향을 줬다는 정황이 나왔습니다. 뿐만 아니라 중간에 이 학교의 이사장이 전직 검찰총장 출신이 되는데요. 이 기막힌 사건을 신장식 변호사가 방송에서 얘기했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꼭 눌러주세요.
일단 와이프는 학교에 찾아가 가지고 선생님들이 실제로 아, 이거 학폭위원회 좀 열어야 되는 거 아니냐 했는데 그 이야기 한 선생 누구냐 명단 적어봐라 학교 가서 했다는 거요.
어, 학폭위 열자고 주장했던 선생님 그 명단 갖고 와보쇼 라고 이동관의 부인이 얘기를 했다고 선생님이 증언했어.
예. 어. 그 선생님이 증언을 한 것이요.
와.
와, 이거 정말 아찔하다, 진짜 아찔해.
이게 가능해 이게?
어디 학부모가 학
그리고 그 학교의 이사장이랑 이동관 씨랑 또 당시에 전화통화도 했더만.
이사장이랑
그랬어요.
어, 실제로 그 본인들이 이거 본께는 인정을 했어요.
예. 인정을 한 거야, 이거는.
통화를 인정했고 이거 이거 조금 아, 좀 이렇게 좀 잘 처리해달라.
음.
그러니까 뭐 어, 내가 한번 교장한테 전화해보 이사장이 내가 한번 교장한테 한번 전화해보겠어.
음.
그렇게 통화를 했다는 거예요. 근데 이사장이 교장한테 전화하면 그럼 교장이 그러면은 어, 이사장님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시고 신경 끄시고 이렇게 한 사람 몇 명이나 있겠어 기백 있는 사람이.
예.
음.
더군다나 그 이사장이 이게 하나고등학교가 하나금융지주에서 만든 학교고 이사장님이 하나금융지주 김승유 회장이에요.
아 네.
음.
음.
아.
<laughs> 절대 권력이에요. 절대 권력.
그 엠비랑 또 그
아.
고대 동문.
고대 동문이야.
고대 동문이요 본게.
고대 동문.
엠비랑 고대 동문이야.
예.
이게 이제 학폭도 문제인데 학폭이 덮인 게 나는 이제 더 문제라고 계속 주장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음.
음.
네, 맞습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권력형 비리에 가까운 거예요.
음.
그래서 이천십이 년 이월에 학내에서 이 학폭이 공론화가 됐어요.
음.
음.
네.
그러면 학폭위를 반드시 열어야 돼요. 열지 않으면 이건 불법입니다. 그냥,
음.
어.
그냥 그걸로 불법이야.
네.
어.
근데 안 열렸죠.
그러죠.
그래서 이천십오 년에 서울시 교육청에서 하나고 교감을 고발을 합니다.
그렇지.
왜냐면 이거 불법이기 때문에 고발을 해요.
음.
고발했어요. 예.
근데 이천십육 년에 검찰 단위에서 이게 무혐의로 그냥 덮여졌어.
증거 부족하다고.
덮였어요.
증거가 부족하다고.
응.
무슨 증거가 부족하지?
와.
학폭위 열어야 되는데 안 열었다.
응.
증거가 부족할 게 없어. <laughs> 국감장에서 교감이 이천십이 년 삼월에 상담까지 했다고 본인이 얘기했어요. 그럼 인지하는 순간 학폭위 열어야 되거든.
네네네네.
음.
열었냐 물어봤는데 안 열었다.
음.
더 이상 무슨 증거 필요하죠? 덮였어요 그냥.
덮였는데 이 덮은 분들이 또 재밌는 분들이세요. 덮은 분들이.
누군데요?
사건을 최초로 담당했던 사람은 고발사주 손준성.
와. 손준성이 거기서 튀어나옵니까?
예, 거기서 나옵니다. <laughs> 고발사주 손준성.
와. 고발사주 손준성 여기서 나옵니다.
예, 그 다음에 일 년이 더 지나가니까 이 사건을 그 다음에 맡은 사람, 건네받아서 맡은 사람은 김도균 검사인데 이분은 누구냐면 이천십팔 년 윤석열 중앙지검장 시절에 형사 제육 부장,
음. 누구 누구예요? 음.
아, 그러니까 뭐 아, 윤석열 검사 라인.
특검도 같이 했고 그 라인입니다. 그 검색하면 다 나옵니다. 김도균이라는 양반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이천십오 년 십일월 십육일자로 고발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천십육 년에 이사장이 바뀝니다. 김승유 이사장에서 누구로 바뀌느냐?
네.
김각영 전 검찰총장.
검찰총장이 학교 이사장 뭐 한디 가요?
어, 지금도 하고 계세요.
아니 검찰 아니 검찰총장이 왜 학교 이사장으로 가?
지금도 하고 계세요.
아, 나 진짜 이거를 이해를 못 하겠어요.
아, 그러니까 이 검찰에서 이사장님이 딱 거기 검찰총장으로 가 계시니 처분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무혐의 처분 내리기 직전에 검찰총장 출신이 하나고의 이사장으로 간다고.
직전에 <laughs> 검찰총장이 이사장으로 가세요.
가고 나서 무혐의 처분 난다고.
학생들 수사 엄청 잘하겠네.
<laughs>
<laughs> 검찰
야.
이사장님한테.
총장이 이사장이야.
아, 그러니까 이 결과를 받아들이기가 어렵지 않겠습니까? 왜냐면 이게 무혐의 처분이 났으니까 받아들이기 어렵잖아요.
음.
그래서 고검에 다시 항소를 합니다.
네.
고검에다가.
네.
그러니까 검찰 단위에서 또 기각을 시켜버려요.
어.
또 무혐의 처리하는 거예요. 이렇게 고검에다가 어, 이거 무혐의 처리한 거 좀 이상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살펴봐 주세요. 라고 이제 고검에다가 한 번 더 신청을 할 수가 있거든요.
네. 음.
그랬는데 요것도 어, 각하 기각 처리를 해버린 거죠. 무혐의 처리를 해버린 거예요.
야. 아니 근데 우리나라에 검사가 몇 명인데 맨날 나오는 사람이 여기서 나오고 저기서 나오고 맨날 똑같이 나와.
어, 그러게.
등장인물이 비슷해. 한 이천이백 명 정도 되거든요, 검사가. 예, 현직에.
요직은 몇 명 안 되나 보다.
근데 이제 특수부에도 예, 그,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귀족 특수하고 <laughs> 지방
아,
아.
특수가 따로 있다고 하는데 소위 이제 귀족 특수 라인은 얼마 되진 않거든요.
얼마 안 되나 봐.
어.
그러니까 자꾸 특, 자꾸 출몰해.
상식적인 나라가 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꼭 눌러주세요.